어, 이 본문에는 이 이제 한 왕, 음, 이제 특별한 여왕이었습니다. 이 아달랴라는 여왕이 등장을 합니다. 어, 이 아하시야라는 왕이 죽음을 겪게 되고 그의 어머니 아달랴가 어, 왕의 자손들, 왕자들을 다 죽이는 일이 벌어집니다. 어, 지금 여기는 남유다의 왕국입니다. 이 열왕기 하는 이 북이스라엘 왕들도 나오고 남유다의 왕들도 나오는데 지금 이 사건은 남유다에서 벌어지는 겁니다. 왜 이것을 강조하느냐? 남유다는 누구의 후손으로 왕위가 이어지고 있냐면은 다윗의 후손으로 지금 왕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반면에 북이스라엘은 다윗의 후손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어, 이 왕, 저 왕, 이 혈통, 저 혈통 막 바뀌어가면서 여러 왕들이 막 반란으로 왕들이 세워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유다는 그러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유다는 하나님의 언약이 있었습니다. 왜냐? 다윗의 왕조를 내가 영원히 지키겠다는 약속이 있었고 그 약속하에 계속해서 그 왕들이 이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근데 이 아하시야가 그 다윗의 혈통으로서 왕위를 잇다가 죽게 되니까 그의 어머니 아달랴, 이 아달랴는 특별히 아합의 딸입니다. 아주 악한 존재였죠. 그 아합의 딸로서 이 다윗의 혈통을 다 없애려고 계획을 했던 것입니다. 이 말인즉슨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언약을 아주 노골적으로 대항하는 일을 이 아달랴 여왕이 저질렀던 것입니다. 근데 참 다행인 것은 아하시야 왕의 누이였던 여호세바가 그 아들 중에 요아스를 숨깁니다. 아주 지혜로웠던 여인입니다. 어, 이 여인이 이제 제가 봤을 때 나이를 계산해 보면 한 살로 추정됩니다. 이제 태어난 지 얼마 안 됐던 것이죠. 이 아이를 어디에다 숨기냐면은 바로 이 성전에다가 숨기게 됩니다. 그리고 당시 이 제사장이 누구였냐면은 바로 여호야다였는데 이 여호야다가 이 아이를 숨겨줍니다.
어, 여기서 바로 하나님께 쓰임받는 특별한 인물 한 명이 등장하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여호야다입니다. 그리고 또, 어, 이 요아스를 지켜낸 여호세바도 이 하나님께 아주 특별한 쓰임을 받는 여인이었죠. 근데 이 두 여인이 생각해 보면은 당시에 어, 큰 힘을 누릴 수 있는 위치에 있었던 것입니다. 만약에 이 요아스를 이 아달랴에게 드러내서 고했으면 그 당시에는 아마 떵떵거리며 살 수 있고 아주 인정받는 왕의 충신들이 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 둘은 그렇게 자신의 안위를 생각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언약된 일들을 이어가기 위해서 죽음을 무릅쓰고 한 왕을 지켜냈던 것입니다. 만약에 이 당시 이 요아스가 살지 못했다면 다윗의 왕권이 무너졌을 수도 있었고 하나님의 언약이 어그러졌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의 섭리와 뜻 가운데서 그런 일은 있을 수 없었겠지만 어찌됐든 표면적으로 봤을 때 충분히 그런 사건이 벌어질 수도 있었던 상황입니다. 그러나 여기에 이 여호세바라는 여인과 여호야다라는 이 제사장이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 분명히 분별했고 자신의 안위와 자신의 어, 이 욕심에 사로잡히지 않고 철저히 주의 뜻 가운데에서 이 요아스라는 왕을 지켜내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 말씀, 어, 여호야다가 왕자 요아스를 왕관을 씌우고 율법책을 주고 기름을 부어 왕으로 삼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이 왕으로 삼을 때도 그냥 세우지 않습니다. 이제 이 아이가 한 일곱 세라는 이제 어린아이인데 이 왕을 지켜내기 위해서 육 년이란 기간 동안에 숨기고 숨겨서 겨우겨우 키워낸 아이였습니다. 왕이었습니다. 그리고 아직 아달랴라는 여왕은 그 권세가 아주 큰 상황이었지만 지혜를 발휘하여서 이 아이를 왕으로 세우고 아달랴를 죽여 어, 정말 바로 하나님의 왕권을 다시 세우는 장면이 바로 이 십일 장, 십이 장에서 등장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가 오늘 이 여, 여호야다와 같이 권력의 편에 서지 않고 하나님 말씀의 편에 서서 다윗의 혈통을 지켜내고 우상의 무리를 타파하는 이 개혁을 이뤄낸 여호야다와 같이 하나님께 크게 쓰임받을 수 있는 그러한 주님의 귀한 백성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가 이러한 일을 행할 수 있었던 것, 그가 하나님께 이렇게 쓰임받을 수 있었던 것은 자신의 안위와 자신의 욕심을 챙기는 것이 아니라 마치 이 아달랴와 같이 권력에 눈이 멀어 하나님의 말씀을 반하는 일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어디 있는지 분명히 깨달아 알고 그것을 마음에 두어 자신이 죽, 자신이 죽을 수 있을지언정 주의 말씀 안에서 거룩하게 주의 뜻을 지켜냈을 때에 이렇게 하나님께서 귀하게 사용하시고 이렇게 역사에 귀하게 이름이 남겨지는 일들이 벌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들 또한 하나님의 그 생명책에, 하나님의 기억 속에, 하나님의 마음속에 귀하게 새겨지는, 아, 이 사람, 내가 사랑한 아무개 내 뜻 안에서 거룩하게 자신의 삶을 주의 말씀을 지켜냈구나 인정받는 주님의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정말 이 어려움 가운데에서, 위기 가운데에서도 무엇이 옳은지를 분별하는 일이 쉽지 않을 수 있겠지만 그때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내 안에 둔다면 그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서 자신의 인생이 어떻게 바뀔지 모르는 이 선택의 기로에서 가장 바른 길을, 가장 거룩한 길을 걸어가게 될 수 있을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오늘자 날주 말씀 호세아서 말씀을 보겠습니다. 호세아 삼 장입니다. 오늘자 날주 호세아 삼 장입니다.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세아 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이 다른 신을 섬기고 건포도 과자를 즐길지라도 여호와가 그를 사랑하나니 너는 또 가서 타인의 사랑을 받아 음녀가 된 그 여자를 사랑하라 하시기로 내가 은 열다섯 개와 보리 한 호멜 반으로 나를 위하여 그를 사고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많은 날 동안 나와 함께 지내고 음행하지 말며 다른 남자를 따르지 말라. 나도 너에게 그리하리라 하였노라. 아멘. 이 호세아 선지자는 어, 이 서두에서도 이 일 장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어, 하나님께서 이 아주 이해할 수 없는 아주 음란한 여인을 아내로 삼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이 음녀 고멜은 또 다른 남자한테 가서 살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아내가 다른 남자와 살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이 명령하십니다. 그 여자를 데려와라. 심지어 은 열다섯과 보리 한 호멜 반을 가지고 가서 그 여인을 다시 사옵니다. 아니, 자신의 아내인데 다른 남자에게서 다시 사오는 겁니다. 근데 이게 자신의 뜻이라기보다는 누구의 명령이었던 것입니까? 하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저라면은 이게 쉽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선지자로서 아주 멋진 선지자들 많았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엘리야 선지자, 얼마나 멋있습니까? 막 바알 선지자, 아세라 선지자들을 처단하는 그런 멋진 모습들, 이 제단에 하늘에서 불이 내리는 멋진 모습들, 비가 내리지 않는 가뭄 가운데도 이 구름 한 점으로 놀라운 비가 내리게 하는 이 기적들을 펼쳐 보였던 이 엘리야, 심지어 죽을 때에도 그냥 죽지 아니하고 정말 회오리 바람으로 하나님께 부름받은 이 멋진 선지자, 이런 선지자들도 있는데 호세아는 생각해보면 정말 비참한 모습들로 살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신의 아내가 뻔히 음란한 여인이 앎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뜻이 있어서 그 여인을 너의 아내로 드리라는 그 말씀에 순종하고 묵묵히 그것을 따르는 이 호세아를 보고 있노라면 어, 조금은 안타까운 마음까지 드는 것이 솔직한 마음입니다. 그러나 이 호세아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묵묵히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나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 삼 절 말씀에 이런 말까지 합니다. 삼 절 말씀을 함께 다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많은 날 동안 나와 함께 지내고 음행하지 말며 다른 남자를 따르지 말라. 나도 너에게 그리하리라 하였노라. 아니, 보통의 사람이라면 아, 네가 그러면 나도 그러겠다 이렇게 하겠는데 난 안 그러겠다, 그러니까 너도 그러지 마라 라고 하면서 거룩함을 지키면서 이 여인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기 위해서, 그 여인도 다시 그 거룩함으로 돌아오기 위해서 이렇게 설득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크게 쓰임받는, 멋지게 쓰임받는 선지자도 있었지만 이렇게 삶 자체가 비참해 보이지만 묵묵히 하나님의 뜻을 따라 말씀을 선포했던 호세아 선지자 같은 사람들도 있었음을 우리는 기억해야만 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서 그의 말씀을 거룩히 지키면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것이 우리에게 중요하다라는 사실인 것입니다. 오늘자 날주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삼십삼 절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삼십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오늘자 날주 시편 백십구 편 백삼십삼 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나의 발걸음을 주의 말씀에 굳게 세우시고 어떤 죄악도 나를 주관하지 못하게 하소서. 아멘. 오늘 이 시편의 기자의 기도 제목입니다. 그 기도가 무엇이냐? 하나님, 나의 발걸음을 주의 말씀에 굳게 세우시고 어떤 죄악도 나를 주관하지 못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바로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기도의 중심에 이 기도가 있어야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잘 되고 싶은 마음 있습니다. 멋지고 싶은 마음 있습니다. 다른 사람보다 돋보이고 싶은 마음 있습니다. 물론 그런 기도를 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게라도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그렇게라도 하나님께 의지하는 것 하나님께서 참으로 좋다 여기실 것입니다. 그러나 그럼 동시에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중요한 내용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그것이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 굳게 서서 어떠한 죄악도 나를 주관하지 않을 수 있도록 늘 거룩함을 지켜나가는 것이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기도 제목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시편의 기자가 그렇게 자신의 거룩함을 위해서 하나님 안에서 온전히 살고자 몸부림치면서 이렇게 기도했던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데에도 내, 나에게서 죄악이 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가 감히 나를 주관하지 않을 수 있도록 하나님, 내가 주의 말씀 가운데 서 있게 하옵소서.
오늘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성도님들, 오늘 하루의 기도가 오늘의 이 기도처럼 하나님 주의 말씀 안에 서서 죄악 가운데서 멀리하는 그런 삶을 살게 해달라는 기도 제목이 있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자 날주 마지막으로 디모데 후서 말씀을 보겠습니다. 디모데 후서 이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오늘자 날주 디모데 후서 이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큰 집에는 금그릇과 은그릇뿐 아니라 나무그릇과 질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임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자 날주를 통해서 보게 되면은 다양한 인물들이 등장했습니다. 여호세바라는 여인도 있었고요, 여호야다라는 제사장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호세아 선지자도 있었고요, 무명의 이 시편 기자도 있었습니다. 이들이 한결같이 보여주고 있는 것은 자신의 위치가 어느 위치에 있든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자신의 거룩함을 지켜나가려고 몸부림치는 사람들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충분히 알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디모데 후서에서는 사도 바울이 분명히 말합니다. 큰 집에는, 큰 집에는 다양한 그릇이 있을 수 있다. 금 그릇도 있을 수 있고 또 나무 그릇도 있을 수 있고 은 그릇도 있을 수 있고 질 그릇도 있을 수 있다. 세상의 기준으로 보자면 금 그릇이 당연히 귀하니까 좋을 것 같아 보이고, 또 질그릇은 볼품도 없고 여기저기 막 쓸 수 있는 그릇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좋지 않아 보이는 그릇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세상의 기준입니다. 이것은 사람의 기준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준은 분명합니다. 어떤 그릇이든 깨끗하기만 하면 하나님께서 귀하게 사용하시겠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 땅에서 내가 어느 위치에 있던 그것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위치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다만 내가 서 있는 그 위치에서 내가 주 안에서 거룩하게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이 된다면 하나님께서 귀하게 칭찬하시는 하나님의 일꾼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참된 삶의 의미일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하루를 살아가실 때에 각자가 각자에게 주어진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 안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시고 그 거룩한 삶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칭찬받는 하나님의 그 생명책에 귀 기록되고 하나님의 기억 속에, 하나님의 마음 속에 착하고 충성된 종이다, 그렇게 기억되는 주님의 귀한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시고 기도회를 마치고 각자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